오랜 기다림 끝에 산막스쿨 홈페이지가 개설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 기쁜 소식 전해드리면서 제가 간단간단하게 이 홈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는 그 산막스쿨, 그 다음에 권스코칭, 권대욱티비, 그 다음에 산막커뮤니티, 이런 네 개의 그 카테고리로 지금 나눠져 있고요. 각 그 카테고리로 들어가시면은 뭐 산막스쿨 같으면은 그 시설 안내, 시설 안내에 대해서 산막스쿨 교실, 또 독서당, 또 산막광장, 또 세미나실, 뭐 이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오시는 길도 이렇게 네이버 맵으로 어, 다 자세하게 지금 나와 있어서 오시는데 큰 불편이 없으실 겁니다. 어, 이용 안내 부분은 어, 제가 사실은 굉장히 신경을 썼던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어, 이 산막스쿨을 사업용으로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만은 결국은 어, 유료로 하지 않을 경우 산막스쿨의 그 지속적인 어, 발전이 어렵다 하는 그런 측면에서 어, 불가피하게 이렇게 유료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아, 제가 돈 벌려고 이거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알다시피. 따라서 아, 이로 인한 수익금은 전부 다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약속을 제가 다시 굳게 드립니다.
또한 그동안 제가 지인들에게 그렇게 제공해왔던 그런 모든 서비스는 그대로 유지됨을 안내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오셔도 됩니다.
예, 권스 코칭을 보시면요. 어, 첫째는 모듈 원으로서 커리어 코칭입니다. 자신의 커리어를 어떻게 개발해 나갈 것인가, 그를 위해서 어떤 준비와 결심이 필요한가, 이걸 스스로 생각하고 다듬어 자신만의 분명한 커리어 패스를 개발해 나가는 과정을 제가 코칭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다운 삶 설계, 남을 위한 삶에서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고 어떤 장애가 있으며 그 장애를 어떻게 극복해 갈 것인지 이거를 성찰하고 또 결심하며 또 실행할 것인가를 계획하는 과정입니다. 인생 이 막 삼 막 설계 코칭을 모듈 삼으로 지금 했고요. 현직을 은퇴한 후 제이, 제삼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하고 만들어갈 것인지를 스스로 묻고 또 생각하고 다듬어서 확고한 인생 이 막 삼 막의 로드맵을 만들어서 또 실행해가는 그 과정입니다. 또 귀농귀촌을 희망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대해서 귀농귀촌에 필요한 마음가짐과 자세를 또 이렇게 가르쳐드리고 스스로 어떤 형태의 귀농과 귀촌을 원하시는지 그 로드맵을 함께 그려가시는 과정입니다. 십 년 내 사장되기 코칭.
십 년 내에 나는 이 회사의 사장이 꼭 돼야 되겠다. 어떤 회사의 사장이 돼야 되겠다. 이런 분들에게 사장이 되기 위한 자질을 함양하고 또 그 길을 함께 안내하는 아, 그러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산관리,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노하우와 코칭, 뭐 이것은 스타트업이나 또는 벤처기업들의 사업 계획에 대해서 제가 자문하고 또 필요한 연결을 시켜하는 그런 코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다시피 강연을 많이 하고 앞으로 또 강연은 저희 인생의 큰 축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강연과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강사의 영역이 있고 강의 주제는 나의 삶 나의 꿈, 새시대의 리더십, 고전으로부터 배우는 리더십, 청춘합창단의 꿈, 칠십 유튜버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강의 히스토리가 쭉 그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저서도 나와 있고 아, 인터뷰 기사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다 나와 있습니다. 권대욱티비는 뭐 아시다시피 어, 제가 그동안 유튜버 방송을 많이 했으니까 그 관련된 아, 저희 유튜브로서 연결되는 아, 이런 과정들이고요. 그 다음에 산막 커뮤니티는 어, 뭐 공지사항이 우선 있고, 그 다음에 이용 후기가 또 있고, 또 자유 게시판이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안이 있고요. 또 언론 보도 관련이 있고, 산막 일기도 여기 나와 있고, 또 산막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런 갤러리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사진 같은 거 올려주시면 좋죠. 이렇게 저희 그 산막스쿨 홈페이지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안내를 드리면서 저희 홈페이지 개설을 여러분들께서 축하하시는 그런 글들을
자유 게시판이나 이용 후기에 올려주시면 엄선된 백 분에게는
아주 멋진 선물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막스쿨 안내에 관해서 제가 촬영해 놓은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권대욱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사십팔 년, 경영자 생활 삼십오 년, 청춘합창단 단원 또는 단장으로서 십 년, 유튜버로서 이 년의 귀촌에서 사도 삼촌을 실시한 지가 이십 년, 여러 산업을 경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권대욱입니다. 어, 산막스쿨은 일종의 인생학교입니다. 아, 여기는 어, 시도 때도 없고 순서도 체계도 없고 선생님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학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삼인행 필유 아사, 세 사람만 우리가 같이 가도 그 중에 스승이 있다는 그런 것을 실천하는 그런 학교. 산막에 있으면은, 어, 완전한 그 자유인의 기분을 느낄 수가 있죠. 밤하늘의 별도 좋고 친구들 또는 지인들과 같이 함께하는 캠프파이어, 또 혼자서 하는 그 불멍 때리기, 이런 것들은 우리 산막만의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떠나서 돌아가실 때쯤 되면은 어, 여태까지도 잘 살아오신 분들이지만은 내가 이제부터는 더욱더 잘 살아야 되겠다. 그 결심 하나로서 충분한 그런 완전한 자유 그리고 무경계의 학교입니다. 그동안은 저희 지인들 중심으로 그렇게 운영을 해왔다면은 지금부터는 홈페이지도 개설을 하고 그동안 이곳을 이용하지 못했던 여러 일반인들에게 산막스쿨을 갖다가 개방하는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뭐 이 가족들끼리 와도 좋고 연인들끼리 와도 좋고 또는 지인들끼리 와도 좋고 아니면 회사의 그 동료들하고 이 아우팅을 와도 좋고 어떤 형태의 모임이든지 다 가능한 장소입니다. 예, 이 산막스쿨 외에 제가 그동안의 경험을 살려서 코칭 프로그램을 제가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 기업의 임직원에 관한 기업 코칭이 지금 있고 그 다음에 일반인들에 대한 코칭이 지금 있습니다. 아, 삶이 참 팍팍하죠. 기업을 운영하시는 씨이오나 또는 임직원들은 많은 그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항상 외롭고 또 누구에게 상의할 수가 없고 이런 고민들을 많이 갖고 계시죠. 어, 이런 어떤 자기의 애로점이나 또는 어려운 점을 하소연할 상대가 지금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런 하소연을 들어주고 또 눈물도 함께 흘려주는 그러한 아주 인간적인 그 비즈니스 코칭, 그리고 멘토링, 그리고 개인의 어떤 삶, 개인의 사랑, 개인의 삶의 지평 또는 목표, 여기에 관한 코칭과 멘토링을 할 생각입니다.
연주회도 먹을 수가 있고 같이 밥도 먹을 수가 있고.
산막스쿨과 그리고 저에 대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산막스쿨, 우리가 다 함께 갖고 갈 인생 학교입니다. 그리고 제가 뭘 많이 알아서라기보다는 같이 고민하고 같이 하소연을 듣고 또 울고 웃고 하는 그러한 인간적인 코칭과 멘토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